안녕하세요. 코인 해외 거래소 상장 대행 및 컨설팅 업체 LIQUID X입니다. 오늘은 코인 해외 거래소의 상장에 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신의 회사 코인을 해외에 상장하고 싶은 기업 많으시죠? 저희 LIQUID X는 코인 상장 대행업과 백서 컨설팅 및 기타 토큰 컨설팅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해외 거래소와의 네트워킹과 전문적인 백서 컨설팅을 도와드리며 각 거래소마다 가격은 상이합니다. 저희 LIQUID X는 타업체와는 다르게 대표님들의 토큰에 어울리는 거래소를 컨설팅해드립니다. 저희 LIQUID X는 전 스타트업 대표이사, 전 엠 앤 에이 전문가, 거래소 상장 관련 직원 출신 등의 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토큰 발행은 된 상황인지, 백서까지 발행이 된 상황인지, 어느 거래소를 원하시는지 정해서 말씀 주시면 상담에 큰 도움이 됩니다. 대부분 상장 초기 코인들은 어울리는 거래소가 각기 상이합니다. 많은 분들이 문의 주시는 맥스씨, 엑스티, 엘뱅크, 바이낸스 등 상담을 통하여 보다 빠르고 안전하게 컨설팅해서 상장시켜드리겠습니다. 이외에도 해외 대부분 거래소 상장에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는 홍콩에 설립된 법인이며 기타 한국에 설립된 법인들에 비해 보다 안전합니다. 홍콩은 상당히 개방적이고 자유로운 기업 문화를 갖고 있어서 매우 안전합니다. 하단에 나와 있는 홈페이지와 텔레그램으로 편하게 연락주시면 보다 친절하고 전문적인 상담 컨설팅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